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일 차 부등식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학습 목표를 먼저 읽어봅시다. 학습 목표죠. 어, 일 차 부등식을 풀 수 있고 이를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. 자, 일 차 부등식을 풀 수 있다는 것이 어, 제일 큰 목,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일 차 부등식이라는 말을 일단 모르지만 일, 부등식을 푼다라는 말은 우리가 알고 있죠. 그죠? 부등식을 푼다. 부등식의 해를 구한다 라는 말이죠. 자, 밑에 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선 일 차 부등식이란 무엇인가? 생각 열기를 봅시다. 자, 위의 다가서기에서 지후가 더 가져올 도넛 상자의 개수를 X라고 하자. 그 위의 어, 다가서기를 봐야 되겠네. 보자. 보자. 자, 이렇게 되네요. 여기 얘가 정은이고 얘가 지호네. 도넛이 부족하네. 여기 모르니까 내가 더 가져오기 얼마나 필요해? 라고 물어보니까 정은이가 기다리는 사람이 스물세 명이니까 도넛이 스물세 개 이상이면 되겠지. 한 상자에 여섯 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라고 되어 있네. 자, 그러면 봅시다. 위의 다가서기에서 지우가 더 가져올 도넛 상자의 개수를 X라고 하자. 그러면 더 가져올 도넛 전체의 개수를 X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어 보자. 자, 이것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죠. 스물세 명이니까 도넛의 개수가 스물세 개 이상이 되면 된다라는 거다. 그죠? 도넛의 개수. 그런데 도넛의 개수는 한 상자에 여섯 개씩 들어가 있다. 그죠? 그러면 어, 더 가져올 도넛의 전체 개수를 X라고 할 때 사용, 어, 식을 나타내시오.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되죠? 육, 여섯 개 곱하기 전체 개수 X가 스물세 개보다 크다 라고 하면 되겠죠. 그렇죠? 이 일 번과 이 번을 동시에 해버렸네. 어. 그러니까 더 가져올 도넛 전체의 개수를 X, 지금 X가 뭐예요? X. X가 상자의 개수잖아. 그지? 상자의 개수니까 상자에 여섯 개의 도넛이 들어가 있으니까, 그죠? 상자 하나면 여섯 개, 그 다음에 상자 두 개면 열두 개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그죠? 자, 이제 밑에 텍스트를 봅시다.
위의 생각열기에서 어, 도넛의 전체 개수가 이십삼 이상이어야 하므로 부등식으로 나타내면 육 엑스는 크거나 같다, 이십삼보다 크거나 같다. 이때 부등식 육 엑스는 크거나 같다 이십삼은 양변에서 이십삼을 빼서, 부등식의 성질이다, 그죠? 이십삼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어, 이것은 부등식 얘를, 얘를 우변의 이십삼을, 우변의 이십삼을 좌변으로 부호를 바꾸어 옮긴 것과 같다. 부호를 바꾸어 옮긴 것과 같다. 이와 같이 방정식에서 마찬가지로 부등식에서도 한 변에 있는 항을 다른 변으로 이항할 수가 있다. 자, 이항이 되는 거네. 그리고 부등식에서 우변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할 때 일 차식 영보다 작, 영보다 작은 거, 일 차식 영보다 큰 거, 일 차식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, 일 차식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중에서 어느 꼴 하나가 되면 그것을 일 차 부등식이라고 얘기한다. 아하, 그러니까 얘기를 해보자면 이런 거네요. 좌변에는, 아, 우변에는 전부 다 이렇게 영이 이렇게 있고, 이렇게, 어, 좌변에는 일 차식으로 되어 있는 부등식을 우리는 일 차 부등식으로 한다라는 거다, 그죠? 자, 보기를 보겠습니다. 부등식 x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이엑스보다 작다에서 우변의 마이너스 이엑스를, 여기 있죠. 우변의 마이너스 이엑스. 자, 이 부분. 이 부분을 좌변으로 이항하여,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. 이거 임으로 부등식은, 주어진 부등식은 일 차 부등식이다 라는 게 되겠다, 그죠? 그 다음에 부등식 이엑스, 이엑스 플러스 삼이 이엑스보다 크다라는 저런 부등식에서 우변의 이엑스를 좌변으로 옮기면, 이항을 하면 삼은 영보다 크므로 부등식 이거는 일 차 부등식이 아니다. 부등식은 맞는데 일 차 부등식이 아니다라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문제 일 번 봅시다. 일 차 부등식을 모두 찾아봅시다. 자, 이거 보세요. 얘가 일 차 부등식이 되느냐? 해보면 되겠죠. 얘를 이렇게 이항을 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. 계산을 하게 되면 음, 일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것은 여기가 이 부분 좌변 이 부분이 일 차식이 되었죠. 그리고 영이다. 그죠? 그래서 일 차 부등식이 맞습니다. 자, 그렇다. 그죠? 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 뭐 배웠죠? 자, 이번 시간에는 일 차 부등식이 뭐냐? 어, 일 차 부등식의 정의. 일 차 부등식에서도 무엇이 가능했습니까? 이항이라는 개념이 가능했다. 그죠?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